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. 제가 지금 올라온 곳은 저희 집 이 층 중정인데요. 뒤에 보이십니까? 오늘은 능소화 아이들 어, 여러분들에게 지금 커가고 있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얼마 전부터 능소화 줄기 관리 좀 해주었고요. 밖에서 또 자라고 있는 아이 화분으로 옮기는 작업을 했습니다. 그 모습 함께 봐주세요. 얼마 전에 밖에 심어진 능소화를 화분에 옮기는 작업을 했었죠. 상당히 줄기가 길었었고요. 사실 심을 자리가 없어서 몇 번을 옮겨 다닌 끝에 결국 이렇게 대형 화분으로 옮기는 것을 결정을 했는데요. 화분 작업 영상에 대해서는 얼마 전에 영상을 업로드한 적이 있거든요. 그 영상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른쪽 위 클릭해 주세요. 화분에서 새 순이 뻗고 있는 모습, 그리고 노지의 능소화는 어떻게 관리를 하고 있는지 함께 영상에 담았습니다.
어,
분갈이를 했던 능소화가 한 달 정도 걸려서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. 능소화의 변화된 모습 한번 지켜봐 주세요. 이렇게 새순이 위에서 뻗어 올랐습니다. 줄기가 많이 뻗었죠. 이 아이는 그래도 상당히 오래된 연차가 된 아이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새순이 나오는 아이도 아마 꽃대를 그대로 머금고 풍성한 꽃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. 요 끝에 줄기는 죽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지금 이거는 가지치기를 했어요. 다른 아이들은 지금 다 이제 묵은 줄기에서 새순이 이렇게 나왔죠. 몇 번의 고통을 받고 자리를 옮기고 했던 능소화이기 때문에 더 신나게 꽃을 피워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얼마 전에 남편이 능소화를 보더니 철 지지대가 그대로 있는 것을 보고 빼주더라고요. 저는 쉬울 줄을 알았어요. 계속 보고 있다가 심각성을 몰랐는데 이 철 지지대가 어, 나무 살 속으로 파고들어서요. 이렇게 중간을 뚫고 <laughs> 그래서 톱으로 잘라주었습니다. 약간 자르면서 줄기에 상처를 주기도 했는데요. 약간 불안불안했지만 그래도 어, 잘 잘라냈습니다. 나무 잘린다고 그만하라고 해도 멈추질 않네요.
그렇게 끝까지 가려고 애를, 애를 쓰시네.
여러분들은 구입하신 후 자리 잡으시면 얼른 빼주세요.
아.
지금부터는 노지에서 자라고 있는 능소화, 벽을 타는 아이들 좀 계속 변화되고 있는 모습들 보여드리겠습니다. 함께 따라와 주세요.
어, 지금 이제 측면으로 제가 이렇게 나왔는데요. 여기에 능소화 긴 뿌리가 하나 심어져 있습니다. 옆에는 능소화 뿌리가 엄청 길더라고요. 이렇게 어, 삼줄기처럼 쭉쭉 뻗어나가는 아이인데 옆에서 새끼 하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거 끊어서 화분에 심어둬도 예쁠 것 같습니다. 줄기를 늘어뜨려도 되고 어, 대를 올려도 되는 그런 느낌이죠. 이 아이가 어, 처음에는 이 아래에서 무성하게 자랐는데 제가 줄기를 계속 올리면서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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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푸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저의 궁극적인 목표는 이 푸르게 된 아이가 조금 더 올라가도 좋을 것 같아요. 어, 지금 저희 어닝에 있는 그 정도 위치까지 올라가서 어, 저 옥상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조금 방향을 들어갈 생각입니다. 이 능소화가 피면 지금도 집이 시원해 보이잖아요. 또 꽃이 피면 약간 삭막한 그 회색 빛깔의 벽에 아주 생동감을 불어 넣어주죠. 제가 여기는 자르지 못해서, 줄기를 자르지 못해서 이렇게 옆으로 나왔는데 이것도 되게 멋스러워요. 근데 요 지금 이 아이들이 뻗어서 어쩌면 여기 이 물기둥인데요. 어, 이 물기둥을 타고 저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올라가면 좋겠어요. 한번 자연스럽게 둬볼 생각입니다. 이 아이들이 어떻게 살아남아갈지. 어, 측면에서도 해가 너무 잘 비치기 때문에 충분히 성장하는 데 있어서는 어, 모든 역량을 다 발휘할 것 같네요. 자, 이제 하나 더. 제가 능소화를 <laughs> 이렇게 지금 남편이 여기, 여기 뭡니까? 그 철 지지대를 뽑아냈었죠. 그 영상 제가 담았었는데요. 톱으로 자르는데 여기 자르면서 막 여기까지 파고들어서 자를 것처럼 그렇게 그 손 움직임을 해줘서 얼마나 걱정을 하면서 바라봤는지 모릅니다. 보세요. 이렇게 상흔이 났는데도 피가 나지 않았네요. 참 어떻게 이렇게 굵어졌는지. 여기 이 아이는 이게 보일러 연통이거든요. 제가 봐서 연통 위에는 다 끊어줄 거예요. 여름에는 보일러를 그렇게 많이 떼지 않지만 저희 따뜻한 물, 뜨거운 물 쓰고 있기 때문에 연통 위는 좀 가지를 끊어낼 건데요. 요 조금 더 위에서 딱 이 정도 크기가 멋지더라고요. 더 번져나가면 너무 좀 정신이 없고, 음, 그래서 이 분위기가 딱 창문 아래 정도까지만 가도 예쁠 것 같고, 아, 어, 번지지 않아도 그냥 이 정도 사이즈에서 이렇게 자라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저희 집에서 키운 지 이만한 아이를 데려왔어요. 여기 이 정도 선이니까 제가 멀리서 가볼게요.
이 정도 제 크기만한 아이. 그때는 오백 원짜리 동전만한 그 가느다란 아이였는데 지금 배로 성장을 했어요. 가끔 어느 정도 키웠냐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저는 이제 제 키만한 아이를, 제 키보다 조금 컸나? 어, 그런 아이를 데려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키웠습니다. 능소화는 이제 주인의 손길에 따라서, 주인이 틀고 싶은 방향에 따라서 움직이는 줄기가 이렇게 길을 만들어주면 잘 움직이는 아이이기 때문에 이게 쉬운 아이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주택가 같은 데는 주택가는 장소도 넓고 그 멋스러운 담장이나 지붕들이 있으면 이렇게 연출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